걸으며 생각하며.
안녕하세요. 걸으며 생각하며 여행작가 문일식입니다. 주말이면 한강을 끼고 자유로를 달려 파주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쇼핑을 위해 프리미엄 아울렛을 찾는 분들도 있고 아이들과 함께 파주 출판단지나 헤이리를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프리미엄 아울렛이나 파주 출판단지에서 바라보면 봉긋 솟아있는 산이 하나 있습니다. 산봉우리 정상에 작은 정자를 하나 이고 있는 모습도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 산은 해발 194m의 심학산입니다. 신즉 동국여지 승람에는 심학산으로 나와 있지만 지금은 심학산으로 씁니다. 심학산은 찾을 심, 두루미 학자를 씁니다. 바로 학을 찾은 곳이란 뜻인데 조선 영조 때 궁에서 기르던 학이 사라져 찾아낸 곳이 바로 심학산이라는 겁니다. 산이 높지 않은 데다 산세가 동서로 길게 뻗다 보니 심학산 정상으로 오르는 길이 아주 수월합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심학산을 찾습니다. 심학산 정상으로 이어진 등산로도 있고 산 허리를 돌아 걸을 수 있는 둘레길도 있습니다. 또한 일산 호수공원에서 파주 출판단지로 이어지는 평화누리길 5코스, 킨텍스길도 심학산을 지납니다. 걷기가 됐든 운동이 됐든 등산이 됐든 목적이 달라도 심학산을 찾는 발길은 매우 분주합니다. 심학산의 매력은 한강의 마지막 풍경을 만날 수 있는 점입니다. 한강은 서울을 관통해 흐르다 고양시와 김포시를 가르고 파주에 이른 뒤에는 오두산 전망대 인근에서 임진강을 더합니다. 한강은 이내 북한과 경계를 이루며 흐르다 예성강을 더하고 강화만을 따라 서해에 이르러 강의 생명을 다합니다. 이 광경을 심학산 정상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대체로 심학산을 오르는 코스는 수투바위 입구에서 정상까지 0.8km, 약천사에서 정상까지도 0.8km가 채 안 됩니다. 특히 13m에 이르는 통일약사대불이 있는 약천사에서는 170m만 오르면 능선길로 다소 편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요즘은 7시 전후로 강화도로 떨어지는 일몰이 참 좋습니다. 늦은 오후 가볍게 올라 일몰까지 보고 쉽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파주여행 가시는 길에 꼭 심학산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걸으며 생각하며. 지금까지 문일식 여행작가였습니다.